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시메 사 셋 감우 활용 방법과 악단 사 셋과의 시너지 차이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메 사 셋은 원소 스킬을 쓰면 평타 피해 증가 버프를 오십 퍼센트 받고 쿨 타임이 십 초인데 감우의 원소 스킬 쿨 타임이 십 초이기 때문에 감우와 시너지가 정말 좋은 성유물입니다. 시메 사 셋을 활용할 때 보통 원소 스킬을 먼저 쓰고 강공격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하면 보통 네 번 정도 피증을 받겠지만 강공격이 날아가는 순간에 원소 스킬을 써도 서리꽃 범위 피해 데미지는 피증을 받기 때문에 피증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강공격이 날아가는 순간에 바로 원소 스킬을 써야 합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면 피증이 한순간도 끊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시메 사 셋의 장점은 악단 사 셋과 다르게 원마를 안 챙기는 세팅도 가능해서 융해 없는 평상시의 딜 자체도 강하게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시메 사 셋은 융해 조합했을 때 가장 강하겠지만 빙결 조합에서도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빙결 조합을 구성할 경우 기본적으로 얼음 두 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머지 한 명이 감우의 원소 배터리 역할을 해서 감우가 궁극기를 포기하지 않아도 되면서 강공격 피증까지 받아올 수 있는 사이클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는 감우의 배터리 캐릭터는 로자리아나 디오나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궁을 쓰면서 감우에게 강공 피증도 주려면 감우도 어느 정도의 원충을 챙기는 게 좋은데 저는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가 적당했습니다. 다음은 시메 사 감우가 쓸만한 무기입니다. 대부분 궁을 봉인하고 시메 사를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궁극기 딜이 버려져도 크게 상관없는 무기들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파마궁 고재련 유저분들은 원소 게이지가 풀이어야 추가 강공 피증을 받을 수 있어서 써도 되지만 시메와의 조합성이 약간 아쉬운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약수, 첫날, 사냥꾼, 흑암 무기는 치명타 옵션 무기이기 때문에 융해 조합을 구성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악단 사 셋이 있는 분들은 굳이 시메 사로 바꿔야 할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수치 이것저것 여러가지 바꿔보면서 계산해봤는데 결론만 이야기 드린다면 시메 사 셋에서 부옵션으로 원마 한 번이라도 붙었으면 악단보다 시메가 융해딜 더 셉니다. 특히 시메 이 세트 효과가 공격력 증가라서 융해가무의 경우 악단보다 원마 시계를 좀 더 적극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것은 강공딜 기준 수치이기 때문에 궁극기를 함께 활용한다고 하면 감우의 무기에 따라서 악단이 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악단 사와 시메 사 둘 다 준비가 돼 있으신 분들은 옵션이 더 좋은 쪽으로 쓰시면 되고, 시메 사는 없는데 악단 사가 있으면 그냥 악단 사 쓰면 되는데, 만약 악단 사 세트가 준종결에 못 미치는 스펙이라면 시메 사 세트를 파밍할 만 하다고 보고, 악단 사는 없는데 시메 사가 있다면 그냥 시메 사 세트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악단 사 셋과 시메 사 셋의 차이와 시메 사 셋 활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